한 편의 설교에 몇 개의 예화가 적당할까요? 아, 어떤 설교자는 마틴 로이드 존스처럼 가급적 설교에 예화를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한 분이 계시고요. 또 어떤 분은 한 편의 설교에 두 개 혹은 세 개의 예화가 적당하다라고 말씀하기도 합니다. 아, 신학교 목사님들께 한 편의 설교에 몇 개의 예화를 사용합니까? 라고 물었더니 대체로 두 개, 세 개 혹은 네 개의 예화를 사용한다라고 말씀한 분이 많았었습니다. 과연 몇 개의 예화가 적당할까요? 아, 적절한 예화의 숫자를 결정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예화 사용의 목적을 고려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예화 사용의 목적은 이해하기 힘든 진리를 회중에게 밝히 드러내고 이해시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적절한 예화의 개수는 설교자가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 설교를 듣는 회중의 이해나 수준에 의해서 좌우되는 것이 보다 타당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이십 세기 가장 위대한 강해 설교자라고 평가받는 존 스토트의 설교에는 예화가 거의 등장하지 않습니다. 반면에 스펄전의 설교에는 각 대지마다 어김없이 많은 예화들이 등장합니다. 이는 그들이 설교해야 했던 회중의 차이 때문에 그러합니다. 존 스토트가 런던의 중심가에 자리한 올솔즈 교회에서 주로 영국의 지성인을 상대로 설교했다면, 스펄전은 런던 남부의 엘리펀트 앤 캐슬 지역에서 주로 교육 수준이 낮은 회중을 대상으로 설교했습니다. 따라서 정교하고 밀도 있는 스토트의 설교와 달리 스펄전의 설교에 예화가 많이 등장하는 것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따라서 한 편의 설교에 몇 개의 예화가 적합하냐 하는 논의는 본질적으로 큰 의미가 없습니다. 회중의 수준을 고려하여 예화가 진리의 빛을 가리지 아니하며 진리의 빛을 밝히 드러낼 수 있는 적절한 예화의 개수를 사용하면 되는 것입니다. 설교자는 하늘의 진리를 땅에 전하기 위하여 땅의 소재와 땅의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입니다. 그때에 그 설교는 일상의 삶을 사는 우리의 회중에게 들릴 것이며 이해될 것이며 기억될 것입니다.